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선 선교사 다메섹입니다. 오늘은 기독교 관련 소식이 아니라 제가 좋아하던 조던 피터슨 교수와 관련된 이슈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이 소식이 아직 뭐 뉴스에 많이 안 나왔는데 해외에서는 벌써 수많은 루머나 잘못된 이해가 퍼져나가고 있는 것 같아서 혹시 한국에도 그런 오해가 퍼지기 전에 제가 약학 전공자로서 이미 약사지만 아직은 아니다 설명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자, 이 사건을 좀 요약을 하자면 조던 피터슨 교수가 현재 처방받은 약물에 중독이 돼서 스스로 뉴욕에 있는 한 재활센터에 입원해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제가 다시 찾아봤는데 아직도 퇴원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이 조던 피터슨이란 분은 토론토 대학의 심리학자고 뭐 그분을 좋아하든 싫어하든 부정할 수 없는 현재 최고의 지성인 스타 중 한 명이에요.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을 쓰셔서 한국에서도 엄청 유명해지신 분인데 최근 들어서 활동이 되게 뜸해졌어요. 이제 유튜브 공식 채널에 가봐도 한 달 전에 올린 영상이 마지막입니다. 그것도 한 달 전에 찍은 게 아니라 그냥 올린 거예요. 기사를 보니까 얼마 전에 그분 가정에 안타까운 일이 닥쳤더라고요. 부인분께서 암 말기 판정을 받은 거예요. 안 그래도 부인과 사이가 정말 좋기로 알려져 있고 피터슨의 딸도 자가 면역 질환 때문에 어렸을 때 엄청 아팠어요. 딸은 스스로 식이요법을 차단해서 지금 치유가 됐지만 아무튼 피터슨은 가족이 아픈 것에 대해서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아온 분이에요. 특히 본인도 우울증, 만성 우울증이 있어가지고 약을 처방받아서 끝까지 먹다가 이제 끊은 지 몇 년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부인이 암 말기 판정을 받으니까 갑작스러운 불안장애가 찾아온 거예요. 부인이 치료받는 동안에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할 만한 그런 상황들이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견디기 힘들어서 의사한테 클로나제팜이라는 약을 처방받습니다. 굉장히 중독성이 높은 약물이에요. 피터슨은 이 약을 육 주 동안 먹었어요. 여기서 되게 신기하고도 다행인 부분이 있는데 이 부인분께서 기적적으로 엄청 좋아진 거예요. 피터슨도 이 소식을 듣고 약을 끊게 됩니다. 근데 중독 증세가 와버린 거죠. 그래서 스스로 재활센터에 들어가서 이제 중독과 싸우시는 중입니다. 자, 이 소식을 구월 달에 피터슨의 딸이 유튜브에 올렸어요. 아무래도 인기가 많은 만큼 적도 많아서 누가 악의적으로 기사화할까봐 뭐 피터슨 약물 중독, 충격 이런 식으로 기사화할까봐 미리 유튜브에서 얘기했다고 해요. 피터슨의 딸이 찍은 영상은 위에 이제 링크에서 보실 수 있고요. 이 영상이 나온 이후로 해외 기사들이 많이 써졌고 많은 사람들이 피터슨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그를 싫어하는 분들 사이에서는 여러 가지 루머가 돌고 있는 상태예요. 제가 볼 때 악의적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반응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저의 견해도 말씀드릴게요. 특별히 이거는 특정 약물에 대한 지식을 잘 이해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인생의 고통을 받아들이고 이겨내라고 큰소리 치더니 자기는 못 이겨내고 약물에 중독됐냐? 뭐 이런 반응이 있었습니다. 일단 굉장히 악의적이고 유치한 반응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랑하는 부인이 생사를 오가는 상황에서 오는 그런 극심한 스트레스와 불안을 겪어본 사람들이 그렇게 반응하는 분들 중에 얼마나 있을지 잘 모르겠고요.
불안장애나 공황은 누구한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제 공황장애를 조금이라도 겪어본 분들은 그걸 정신력이나 노력으로 이겨내라는 말이 얼마나 허황된 소리인지 알 수 있으실 겁니다. 둘째로, 심리학자란 사람이 중독성이 있는 약물인지도 모르고 먹다가 재활센터까지 들어갔냐? 우선 피터슨이 처방받은 클로나제팜이라는 약은 벤조디아제핀 계열 중 하나인데 이제 미국에서는 정부 규제 약물 중 하나입니다. 특별히 더 관리를 하는 약물들이에요. 중독성이 심하기 때문에 뭐 더 주거나 덜 주거나 이런 걸 절대 못하고, 만약 더 주면은 심각한 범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처방을 해준 의사도 처방을 받은 피터슨도 당연히 이 약물의 위험성을 알았겠죠. 모른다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실제로 의사든 약사든 이런 약을 줄 때는 제대로 경고를 해줘야 돼요. 근데 어떤 기사는 뭐 말을 애매하게 써가지고 마치 피터슨이 괴로워서 마약에 손을 댄 것처럼 그렇게 뉘앙스를 풍겨놨던데, 이런 건 허위 기사인 거죠. 피터슨은 합법적인 약을 처방받아서 먹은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리스크가 큰 약물을 먹었을까? 저는 한국의 그 체계는 잘 모르겠는데 북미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피터슨이 어떤 기준으로 처방받은 건지는 알 것 같아요. 불안장애에 쓰이는 약물군에는 크게 세 가지 초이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아니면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 재흡수 억제제 제일 많이 쓰이고요. 우울증에서도 제일 많이 쓰이는 약물군이에요. 이 약물군은 내성도 없어가지고 피터슨이 만성 우울증 때문에 평생 이걸 먹었다 하더라도 충분히 불안증 때문에 다시 처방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러지 않았죠. 두 번째 초이스로는 비스피론이라는 약물이 쓰입니다. 이 약의 기전은 확실히 밝혀진 바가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초이스가 피터슨이 처방받은 벤조디아제핀 약물군이에요. 편하게 이거를 benzo라고 부르곤 하는데 저도 benzo라고 부를게요. 그럼 대체 왜 저 세 가지 중에서 benzo를 처방했냐? 그 이유는 이 중에서 당장 효과를 나타내는 게 benzo밖에 없어요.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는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기까지 최소 사 주가 걸립니다. 비스피론은 이 주에서 삼 주가 걸려요. 근데 피터슨은 지금 당장 견딜 수가 없어서 의사를 찾아간 거죠. 이 사람 성격상 도저히 못 버티니까 이제 갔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의사는 처방해 줄 수 있는 게 benzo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당장 고통스러운 상태였기 때문에 위험을 무릅쓰고 이 약을 처방을 받은 겁니다. 피터슨의 따님이 이제 찍으신 영상을 보면은 이거 절대 먹지 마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던데, 사실 의사한테는 최선의 선택이었을 거예요. 부작용과 치료 효과의 그 무게를 달아봤을 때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효과가 더 필요하다고 판단을 한 거죠. 근데 benzo는 사실 길게 먹으면 안 돼요. 육 주나 먹었다는 거는 굉장히 길게 먹은 겁니다. 원래 연속으로 한 이 주 먹었는데 스탑하지 않으면은 중독성이 생길 확률이 높아요. 그만큼 굉장히 독한 약이고, 이제 세 번째 의문이 있는데 이거는 저의 의문입니다. 왜 테이퍼링을 안 했냐? 이제 테이퍼링이라고 하면은 갑자기 끊었을 때 위험할 수 있는 약물을 서서히 조금씩 줄여가면서 끊는 걸 말을 하거든요. 피터슨이 먹은 약은 테이퍼링이 필수적인 약이에요. 근데 그걸 안 하고 한 번에 끊으니까 지금 중독이 확 와가지고 재활원까지 들어가게 된 거거든요.
이제 첫 번째 가능성은 피터슨이 테이퍼링 해야 된다는 사실을 미처 몰랐는데 의사도 말해주지 않아서 사고가 생긴 거다. 누군가는 임상심리학자가 그것도 몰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의학 분야의 전공자가 아닌 이상 정신과 약물에 대한 그런 지식을 다 알고 있긴 어렵겠죠. 아는 분들도 있겠지만 물론. 그러면 의사나 약사가 정확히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어떤 이유에서건 제대로 얘기를 안 해줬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그들 책임이죠. 이제 두 번째 가능성은 조던 피터슨이 스스로를 너무 믿은 나머지 스스로의 멘탈을 믿었건 뭘 믿었건 빨리 일상으로 복귀하기 위해서 의사의 조언을 무시했다. 저는 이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일반인의 멘탈을 훨씬 뛰어넘은 사람인데다가 부인이 거의 기적적으로 치유됐으니까 막 엄청 기뻐서 불안장애가 순간적으로 다 사라진 것처럼 느꼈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 그냥 끊어도 되겠는데 하고 끊었을 확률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 약이 호락호락하지 않았던 거죠. 정말 어이없게도 근데 이런 경우가 꽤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약물인데도 불구하고 전문가의 말을 본인의 판단으로 무시하고 따르지 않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고 이러면 피터슨 본인의 과실일 수도 있는데 저는 확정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그럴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실제로 어떻게 된 사실인지는 저는 모릅니다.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피터슨의 경우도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피터슨 교수님은 열심히 재활원에서 중독을 끊고 있습니다. 이제 뉴욕까지 내려와서 캐나다에 사는데 원래 뉴욕에서 재활원에 들어간 거 보면은 가족한테 피해를 안 주려고 그랬다고 해요. 딸은 아버지의 이런 모습을 처음 봐서 되게 마음이 아프지만 이 경험이 아버지의 다음 책에 담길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그런 <laughs> 컨텐츠 괴물적인, 아, 좀 심했나? 하여튼 그런 어, 희망찬 메시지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부인분이 회복이 돼서 다행이고 피터슨도 금방 회복하고 복귀할 거라고 믿습니다. 피터슨 교수가 아직 육십 살이 안 되셨는데 너무 이번에 몸을 혹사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사실 이거는 몇몇 해외 댓글에 열이 받아서 만들어본 영상인데 그래도 뭐 한국에도 기사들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뭐 피터슨 교수의 근황이 궁금하셨던 분들도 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y your burden down upon, down upon him. Lay your